자, 12번. 자, 가조건은 뭐랑 뭐랑 같다? A1과 A3가 뭐하다?
같대요.
같다. 응? 나 조건. 나 조건 보세요. AN 플러스 1 빼기 몇? AN 플러스 3 곱하기 AN 플러스 1 빼기 몇?
2A.
2AN이 몇이더라? 아니, 분명히 내가 자, 일단 둘이 곱해 몇이니까? 이 값이 몇이거나 또는 얘가 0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? AN 플러스 1이 AN 마이너스 3 또는, 그치? 또는 AN 플러스 1은 얘가 0 되려면 2A잖아요. 얘들아, 이거 또는이야, 또는? 그 다음 항 구하려면 전 항에서 몇을 빼던가 아니 몇을 곱하면 되는데 또는이야, 또는 아는 데서 출발하라 그랬잖아.
2요.
여기서 출발해야지, 여기서부터. 자, A1을 뭐라고 쳐? 어? A1을 뭐 T? 그래, T. 그러면 그 다음 항은요? A2는? 얘가 될 수도 있고 얘가 될 수도 있잖아. 맞아? 그럼 A2는 뭐가 될 수도 있고 A2는 몇이 될 수도 있고 T 빼기 몇일 수도 있고 3일 수도 있고 A2는 뭐일 수도 있어? 2T일 수도 있잖아요. 이 간단한 문제를 A3는 또 두 가지지.
네.
A3 뭐가 될 수도 있고 T 빼기 6이 될 수도 있고 A3은 몇이 될 수도 있고 2T-6이 될 수도 있고. 요거에 의하면 요거에 의해서 마찬가지지? A3가 몇이 될 수도 있고 2T-3일 수도 있고 A3가 몇일 수도 있고 4t일 수도 있고. 몇 가지 케이스? 그냥 네 가지밖에 없죠?
네.
근데 얘랑 얘랑 뭐 해야 되니까? 그럴 수 없지? 얘 돼, 안 돼? 맨 위에 거? 안 돼. 요때는요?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t가 몇이 돼야 돼?
6이요.
6이 돼야 돼. 그래. 잘했어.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t가 몇이 돼야 돼? 어? 3 돼야 돼? 오, 좋아. 깔끔한 숫자가 그래. 얘랑 얘랑 같으려면 t가 몇이 돼야 돼?
여기까지 됐어? 그래서 우리 문제 뭘 구하라고 했어, 이제? A4? 어? A4? 자, 그러면은 이때는 A6이 몇이, A3 몇인데? A3이 몇이야? 6? 이게 A3들이지? 맞지? 그러면 또 다시 두 가지 나오는 거지? 얘 몇이 될 수 있어? 3 빼면?
3이요.
하면 2배 하면 10이 될 수 있고, 3 빼면 2배 하면 얘는 3 빼면 2배 하면 이거네요. 이게 A 뭐야?
A4요.
A4죠? 그 A4의 무슨 값은? 몇이요? 이 간단한 문제를 엄청 쉬웠던 문제인데.